조윤희 씨랑은 예전에도 예, 예전에 이제 모 드라마에서 같이 호흡을 맞춘 적이 있어가지고 뭐 대본 리딩 때부터 굉장히 좀 편했고 현장에서도 좀 많이 좀 그런 편, 편해서 약간 호흡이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왜 웃니?
네.
<laughs>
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선배님이 너무 이렇게 잘 받아주시고 제 쓸데없는 말도 이렇게 웃으면서 속으로는 무슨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겉으로는 되게 이렇게 잘 받아주셔서. 근데 저희가 아직 이렇게 막 이쁜 이쁜 그런 게 아니라 서로 모르는 약간 되게 사이가 별로 안 좋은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예, 최대한 상황에 방해되지 않도록 하려고 하고 있으나 예, 잘할게요.
음, 네.
예.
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조윤희 씨는 어떠세요? 두 분과 사진, 아, 함께하는 게.
어, 오민석 씨 같은 경우에는 오빠예요. 전에 촬영도 한번 했었었고 전 작품에서. 근데 오빠지만 왠지 제가 먼저 다가가고 챙겨줘야 할 파트너고요.
예.
윤박 씨는 동생이지만 뭔가 좀 오빠 같은 느낌이 있어요.
네. 아하.
어, 자켓도 저 이제 무릎 가리라고 오늘도 이렇게 벗어주고 뭔가 정말 태랑이처럼 좀 따뜻한 이런 매너가 있는 반면 오민석 씨는 제가 많이 챙겨줘야겠다.
네.
네.
예. <laughs> 정말.
케미는 다 둘 다 좋습니다.
<laughs> 네.